잘 나오나? 안녕하세요. OK저축은행의 심영섭입니다. 갑자기 지금 이게 방털기를 하게 돼서 천천히 한번 방을 한번 좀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속초 전지훈련을 와 있는 상태입니다. 짜잔! 이렇게 방 목록이 있어요. 자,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뭐야? 잠깐 나와요. 복도 나와. 지금 김문피 선수는 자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영문을 모른 채 나올 겁니다. 김문피 선수 나오고 있어요. <laughs> 저랑 같이 이제 방을 털러 갈 거예요.
아, 네.
이 방은 저희 방이고요. 저희 방은 볼 게 없습니다. 여기 407호 누구 방이죠? 아, 부장님 방. <laughs> 잘못 들어갈 뻔했네요. 이 방은 안 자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주무셨나요? 주무셨어요? 정성현 선수?
와,
이거 하래요, 방털기. <laughs> 이번 시즌 정성현 선수 주장인데 지금 자고 있어요. 뭐 치킨 먹었나봐요, 이 사람들.
이런 거 안.
뭐 치킨도 먹고,
뭐 근데 털 게 없는데요?
그냥 뭐 돌아다니는 거죠. 잘생겼어요? 이번에는 어디로 갈까요? 409호로 갑시다.
아, 좋습니다.
욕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잤어?
네. 형석이 형이요?
최영석 선수는 지금 여기 <laughs>
우와.
최영석 선수는 지금 여기 자고 있어요.
여기 통수 역시 나은 거 같은데. <laughs> 다 지금 이 표정입니다, 방송에.
아, 진짜요?
네, 프렌치 파이도 있고요.
이게 꿀밥이 왜 내 가방
역시 공부예요, 공부. 역시 한 단어의 힘. 근데 거의 지금 63페이지밖에 안 읽었어요, 아직.
아,
이제 시작했나봐요. 역시 모범적입니다. 역시. 한 5분 뒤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온다고?
네, 그럼요.
이때 정말 좀
자, 이제 그러면은 명호 선수 방.
공기가 맑아서 아마 이게 피곤해 쩔어있는 조성찬 선수가 이제 올리게 되는 거예요.
명호 선수 크로스, 전화로 가고 있어요.
네, 크로스.
네. 조성찬 선수? 아주 리얼합니다, 지금. 네, 표정이 아주 리얼해요.
진짜 리얼 버라이어티.
전지훈련 소감이 어떤가요, 지금?
처음에 좀 많이 설레는데요.
아,
아, 설렘이 없어졌나요?
피곤하고요.
<laughs>
처음이네.
약간 이제 피곤함이 좀 몰려오고 있는데.
이 방도 누가 공부를 이게
이 방도 역시 자기 개발에 다들 힘을 쓰고 있습니다. 이 선수들이
아, 영어 공부를 하고 있네요.
공부도 하고 있고요. 저희 선수들 진짜 뭐가 없어요. 여기 피크닉 왔나요?
여기 있던데요?
여기 있었다고 이게요?
네.
자, 이제 다시 홍명근 선수 방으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에 인터뷰를 할 생각이 없는데 <laughs> 확인을 못한 데가 준영이 형님밖에 없네?
진선이 형이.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인지라 좀 많이 힘들어하시네요. 전지훈련 하는데. 권준영 씨?
예.
한번 일어나 보세요 좀.
잠깐만요.
어떻게 권준영 선수는 처음이잖아요, 전지훈련이 저희 OK에서.
네.
뭐 소감이라든지 아니면 뭐 어땠는지.
전지훈련 와서 진선이랑 많이 친해진 것 같고요.
아, 원래는 안 친했나요 별로?
여기 와서 더 친해진 것 같아요.
아, <laughs> 그냥 전지훈련 와서 선수랑 친해졌다.
100%가 됐다.
변진호 선수는 또 아닌 것 같거든요.
아, 네.
별로 안 친해진 것 같은데 아직 불편한 것 같은데 방에 지금.
네, 좀 거시기한 게.
이게 왜냐면은 봐봐요, 침대가 하나는 완전 커요, 침대가. 근데 여기 이런 침대를 후배한테 줬으니.
그래서 제가 준영이 형한테 형 침대가 너무 작은데 큰 침대도 같이 할까요? 이랬는데 준영이 형이 안 된다고 해서
아니, 여기서 와이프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솔직히.
바로 준영이 형 단칼에 보고 있어요. 형 그냥 한 번은 좀 한번 좀 받아주는 것도 아니고 단칼에 바로. 저희 방에 털 게 없어요.
털 게 왜 없어요? 여기 있는데.
아, 아니.
지갑이 있는데. 와, 정말 돈이 없네요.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또 비성수기지 않습니까?
<laughs> 그쵸, 요즘 좀 저희가 비성수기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